긍정 게임이나 해볼까나, 룰루. 그렇지. 오케이, 먹고. 아, 떨어졌네. 죽었네. 아쉽다.
야, 뭐하냐? 뭐 할 거 없냐?
응, 나가.
아, 미친, 오빠가 뭐하냐는데 이게 혼날래?
오빠 오빠 거리지 마. 개토 나와. 좀 나가라고. 남의 방에 왜 들어오는데.
아, 진짜 나간다, 나가.
미자야, 학원 갈 시간이다. 빨리 나와.
아, 알았어. 귀찮아 죽겠어. 학원 언제 쉬냐, 진짜. 아,
군말 말고 빨리 다녀와.
아, 학교가 귀찮아. 학교 언제 쉬냐, 진짜. 아, 뭐야, 내 스타킹 어디 갔지? 아, 진짜 또 사야 해. 엄마, 내 스타킹 어디 갔어?
몰라, 엄마가 어떻게 알아. 빨리 가, 늦기 전에.
엄마, 미자 학교 갔어?
어, 갔지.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.
그래? 알겠어.
아, 다 귀찮아. 오늘은 학원 쉬는 날이니까 집에서 풀잠 좀 때려볼까? 뭐야, 내 잠옷 어디 갔어? 엄마가 또 빨았나? 아이씨, 진짜 맨날 입으려고 하면 없어. 미자야, 뭐해? 나와, 밥이나 먹자. 내가 쏨. 진짜? 어디서 볼까? 아, 오케이. 그쪽으로 갈게. 룰루, 간만에 나가는데. 맞다! 긍정몰에서 샀던 치마 입어야지. 에? 뭐야? 치마 또 어디 갔어? 이거 안 빨았을 텐데? 엄마! 엄마! 내 치마 어디 갔어? 그때 그거 체크무늬!
엄마가 어떻게 알아? 너 또 세탁한다고 내놓은 거 아니야?
아니야, 그거 아껴둔 거라고 세탁 안 했어. 세탁기 안 돌아가?
안 돌아가지. 내놓거나 너가 맨날 입고 벗어놓은 것만 빨지.
이상하다. 오빠! 오빠! 내 옷 못 봤어?
어어? 미친, 뭔 치마 못 봤는데? 내가 네 옷이 어디인지 어떻게 알아? 꺼져.
몰라? 아이씨, 대체 어디 간 거야? 짜증나, 진짜.
미자 나갔지? 오케이. 화장품 좀 빌려서 화장 좀 해주고. 저번에 업온 스타킹 신고 미자 가발 쓰고 치마 입으면 완성. Good good. 20만 명이 날 기다린다고. 룰루. 바보들. 내가 남잔 줄도 모르고 돈을 겁나 써서 사진이랑 영상을 사서 보다니. <laughs> 오케이. 이것 때문에 일부러 면도까지 하고 다리도 밀고 했는데 개떼돈. 와, 이번에 1억 가까이 찍겠다. 미쳤다.
와, 소리님 너무 아름다우세요. 진짜 쫀다. 여신이야, 여신.
서리님을 위해서라면 제가 뭐든 다 하겠습니다. 말씀만 하세요.
소리님 몸매도 개이쁘심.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. 정말 펴. 얘 뭐하니?
으악, 엄마 안 돼.
어머어머, 이 미친놈. 미자 옷 입고 뭐하는 짓이야 이게? 어머어머어머, 다 큰 남자가 징그럽게 여장을 하고. 어머어머어머어머, 너 대체?
아, 아니야 엄마, 아니라고. 아.
엄마 다녀왔어.
엄마 뭐야? 오빠, 에? 내 치마에 내 옷 입고 뭐 하는 거야, 저 미친놈. 징그럽게.
아, 아니라고. 오해야 오해.
너 바른대로 말해. 대체 왜 여장을 하고 뭐 하는 거야? 대체 여자가 되고 싶은 거야? 뭐 그런 거야?
아니야 엄마, 내 말 들어봐. 몇 달 전에 친구가 앱으로 나 여장된 걸로 사진 올렸는데 반응이 핫해져서 사이트 개설해서 올리기 시작했는데 반응이 좋고 내 사진 사가서 돈 많이 벌게 돼서 그랬어.
이거 뭐고 내 옷에 화장품 다 쓰고 개토 나온다 진짜. 아, 짜증나.
소리님 역시 이쁘십니다. 캬. 소리님 맞나요? 거울에 비친 뒷모습이 이상한데요. 헐, 뭐야, 소리님 남자였어요? 아이씨, 뭐야 진짜. 이 새끼, 저 새끼 사기꾼이다. 남자 새끼가 여장해서 돈 번 거였어. 내 돈 물어내.
와씨, 망했다. 당황해서 사진 보정 제대로 하나 올렸더니 다 걸렸네. 씨. 아씨, 어떡해. 망했다. 으아.